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삶 십일월 일일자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십일월 일일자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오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우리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요한계시록 말씀 앞에 우리가 서게 되어지죠. 어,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그 사도 요한이요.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성경, 신약성경 다섯 권을 기록하였던 저자, 아, 그 사도가 아, 바로 아, 요한입니다. 아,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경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 사이에 이 요한계시록을 밧모섬에서 유배하는 당했을 때에 기록되었다고 기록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의 배경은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시대 아, 네로, 우리가 잘 아는 유일하게 알고 있는 황제 네로 황제의 통치하에서 그 로마의 그 대화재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것을 그리스도인들이 했다라고 하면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게 되어집니다.
그 핍박을 당하고 있는 소아시아 지방의 일곱 교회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기 위해서 기록된 편지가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눈으로 보는 성경 생명의 삶에 보시면 거기에 자세한 개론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페이지 이십 페이지죠. 거기에 보면 전체 주제를 믿음의 길에 주어지는 반전과 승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분이 요한계시록 서론을 이렇게 기록을 하셨네요. 목적을 보면 참 잘 정리되어져 있습니다. 목적을 보시면 로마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교회를 가혹하게 핍박했다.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로마 제국의 박해에 성도의 믿음은 크게 흔들렸다. 하지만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로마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다. 세상의 강력한 권세가 교회를 공격할지라도 최후 승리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요한계시록은 교회가 이러한 사실을 믿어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최후 영광을 소망하도록 하기 위해 기록되었다 라고 이 기록 목적을 설명하고 있죠. 현재 받는 고난, 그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의 날을 소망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 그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서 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들으면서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세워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인가? 오늘은 서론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은 어, 사복음서, 그리고 유일한 역사서인 사도행전, 그리고 서신서, 그리고 이제 예언서, 유일한 사도 그 신약 성경의 예언서인 요한계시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사복음서, 역사서, 사도행전이요. 그리고 서신서, 그리고 예언서 한 권, 요한계시록으로 구성되어져 있죠. 지금까지 교회사에서 이천 년 동안의 교회사에서 이 요한계시록은 참으로 어려운 책이었습니다. 실제로 개신교의 대표적인 신학자라고 하는 존 칼빈이요. 어, 제가 존 칼빈의 칼빈 주석이라는 것이 있는데 창세기부터 그 칼빈 주석을 배달을 받고 어, 창세기부터 어, 계시록까지 썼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니까 배달이 책이 배달이 왔는데 계시록이 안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죠. 왜 한 권이 빠졌냐? 계시록이 안 왔다. 그랬더니 거기 직원이 제가 신학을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아, 칼빈은 계시록을 쓰지 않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칼빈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주석하지 않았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여러분, 개신교의 아주 가장 훌륭한 신학자, 우리 칼빈주의, 우리 개신교가 따르고 있는 칼빈주의를 그 모든 성경을 집필한 그 칼빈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너무 어렵기 때문에 주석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이죠. 문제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서 교회들이 이 예언서는 너무도 어렵고 함부로 해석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 요한계시록을 덮은 겁니다. 그것을 해석하려고 하지 않은 것이죠. 덮어놓은 겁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누가 사용하냐면 요즘 이단과 사이비들이 그 요한계시록을 사용하여서 자신들의 이론, 자신들의 논리를 합리화시키는 무기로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참으로 통탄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 말씀을 덮어놓으니까 이것을 가지고 이단 사이비들이 자신들의 무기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이 요한계시록을 연구하다 보니까 어느 권사님이 삼 개월 동안 신천지에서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건 분명히 이단이다 라는 것이 정확히 분별이 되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삼 개월 동안 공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명히 이단이다, 사이비다, 나와야 되겠다 라고 했는데 그날 광고가 무엇이냐면 다음 시간부터는 요한계시록을 공부합니다 라고 하니까 이 권사님이 거기에서 아, 이거는 기존 교회에서 어, 듣지 못했던 말씀이니까 요것만 듣고 나오자 라고 했다가 거기에 폭 빠졌다는 것이죠. 신천지에 폭 빠졌다는 겁니다. 한국교회도 문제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성도들에게 가르치지 않은 것, 그거 문제이죠. 자, 오늘 어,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서론적으로 이 요한계시록이 어떤 책인가를 어, 통하여서 이 전체 우리가 어떻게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편지입니다. 그렇죠? 이것은 편지입니다. 요한이 누구에게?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으면 그 편지를 받, 우리도 선교 편지 받지 않습니까? 선교 편지를 받으면 요한이 소아시아 교회, 에베소, 서머나, 뭐, 어, 빌라델비아 이런 교회에 어, 편지를 보낸 것이죠. 그러니까 이 편지를 너희가 돌려서 읽어라. 그러니까 서머나 교회에서 읽었으면 에베소 교회에 있고 뭐 이렇게 돌려 읽어라 라고 보낸 편지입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이죠. 마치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 그곳에 방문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 어, 옥중 서신을 써서 각 교회의 지역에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접할 때 가장 어, 처음에 이것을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이것은 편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요한에게서 사도 요한께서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하고 예배 시간에 이 편지를 성도들에게 읽어주는 것이었죠. 자, 두 번째요. 이 계시록은 편지이면서 이 계시록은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을까요? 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자, 이것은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계시라는 헬라어 단어는요, 아포칼립소라고 하는데, 아포칼립소라고 하는데, 아포는 벗겨내다, 칼룹시소는 덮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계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덮개를 벗겨내는 것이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런 것이죠. 이것을 이렇게 덮어놓으면 앞을 보시죠. 여기 보면 이 덮어져 있는 겁니다. 덮어져 있으니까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지 못하죠. 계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이 덮개를 벗겨내는 겁니다. 이 벗기, 덮개를 벗겨내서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계시록은, 계시라는 계시를 기록해 놓은 계시록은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절 말씀에 보면 삼 절 말씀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계시인데 오늘 일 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 이 계시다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 절에서 아주 중요한 요한계시록을 아주 어, 요한계시록이 어떤 책인지에 대해서 일 절은 어, 아주 중요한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덮여져 있는 것을 벗겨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미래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여러분, 보이시려고라는 단어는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드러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벗겨내, 계시를 통하여서 이것을 벗겨낸 것은 이것을 사람들에게 보이시려고, 이것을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계시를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첫째는 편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이 계시인데 벗겨낸 것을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이 요한계시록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 우리에게 미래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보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요한에게 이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자, 이 두 가지 기억하시나요? 편지이다. 이것은 계시이다. 그 계시를 왜 주셨냐? 보이시려고 주셨다. 알게 하시려고 주셨다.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이 요한계시록은요, 이 요한이 그것을 봤잖아요. 그것을 보고 어떻게 했냐면 그 부분을 해석하고 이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의 형식을 빌어서 설교를 한 설교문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은 요한이 그것을 보고 보고 해석을 해서 아, 이것이 이런 것이구나라고 해석을 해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지금 박해를 받고 있는 일곱 교회에 설교문을 보낸 겁니다. 편지의 형식으로 설교를 보낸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한다면 이 요한계시록의 많은 부분이 설명이 되어지고요, 많은 부분이 해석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교문을 작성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설교를 위해서는 본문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여러 번 읽죠. 그리고 그 본문을 연구합니다.
책을 보거나 아니면 원어를, 원서를, 원서를 해석된 것을 이렇게 보거나 해서 그 본문을 연구합니다. 연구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본문이 어떠한 뜻인지를 해석한다는 것이죠. 해석해서 적용합니다. 그래서 설교문을 작성하죠. 요한이 이 과정을 거친 겁니다. 내가 본 것을 내가 해석하고 그리고 적용해서 설교문을 작성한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라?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자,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그리고 듣는 자, 더 정확하게는 읽는 자는 단수인데요. 듣는 자와 지키는 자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냐면, 여러분 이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냐면 지금 예배 상황입니다. 그 당시에 예배를 어떻게 드렸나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회중들은 그것을 듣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예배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설교 본 것을 계시, 계시를 통하여서 본 것을 묵상하고 해석해서 적용해서 설교문을 쓴 것을 이 회중 앞에서 한 사람이 읽고요. 그리고 여러 사람이 듣고 그리고 지킨다. 이 듣는 자들과 지키는 자들이 이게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듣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삼 절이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요한계시록 전체에 보면 일곱 가지의 복을 말씀, 일곱 개의 복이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것이 첫 번째 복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그러니까 회중 앞에서 읽는 자, 그리고 그것을 회중 속에서 듣는 자, 그리고 삶에서 적용하는 자, 지켜나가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첫째는 편지이고요. 두 번째는 이것은 예언서이고요. 세 번째는 이것은 해석되어진 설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함에 있어서 왜 어려움을 겪었냐면 이미 해석되어진 것인데 그것을 다시 해석하려니까 어려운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미 해석되어진 것입니다. 요한이 그냥 설교문으로 작성해서 너희들이 돌아가면서 읽어라. 그래서 앞에 나와서 읽는 자들, 회중 속에서 듣는 자들, 그 듣는 자들이 나가서 그 말씀대로 지키면 이것이 복이 되어지는 말씀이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는 이것을 해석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려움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을 볼 때는요, 우리가 이번 달, 다음 달, 두 달 동안 이 요한계시록을 볼 때는 이것을 어떻게 읽어 나가야 되는지 이미 본문에 해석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석이 무엇인지를 짚어가면서 이 요한계시록을 읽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거나 이것을 괜히 이상한 것과 대비하여서 해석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해석해야 하는 책이 아니라 이미 해석되어진 것을 우리가 읽고 듣고 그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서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의 삶을 살도록 주신 성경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이 계시문학이라고 하여서 예언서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우리가 보면서 그것들이 왜 이러한 부분인지를 그냥 읽어 나가면서 거기에서 성경 자체에서 해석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찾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미래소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요한계시록에서 주시는 첫 번째 일곱 가지 복 중에 첫 번째 복이 여러분 오늘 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자, 이 삼 절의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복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읽죠? 복이 있습니다. 이것을 듣는 자, 오늘 저녁 기도에 나오셔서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은 여러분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말씀대로 세상에 나가서 지키며 살아가는 자, 그들은 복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삼 절 말씀처럼 때가 가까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복 있는 자들로 우리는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이 너무도 그동안 어려웠던 성경이었습니다. 하나님, 감히 이것을 해석하려고 들다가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사이비들은 이것을 무기로 로 사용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이 요한계시록을 주신 목적을 분명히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지로 주신 것이고 또 예언서로 주신 것이며 이것은 설교문임을 우리가 알 때에 이것은 우리가 그냥 듣고 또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 성도된 자의 바른 신앙의 모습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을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지 않고 이 이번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을 통하여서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말씀을 듣고 이 요한계시록이 나에게 복이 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지고 우리의 신앙의 성숙 을 시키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미래소망교회 성도님들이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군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